알엘에스의 function generalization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팩맨이 보이죠? 우리가 이제 작성할 게임입니다. 에이아이 게임을 만들 거죠. 이 지금 에이전트 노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녀석이 우리 에이전트 A로 표현을 합니다. 그리고 양쪽으로 있는 빨간색과 그리고 이 하늘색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 친구들이 bad guy, 보통 B로 표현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에이전트가 있는 상태가 어, state죠. 전형적인 Q-learning 알고리즘을 적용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한 state S는 다양한 이제 feature들 에프원, 에프투, 에프쓰리와 같은 feature들로 이제 표현을 하고, 그리고 어느 한 상태는 그 Q 값이죠. 그죠? Q value는 이렇게 결정됩니다. 그러니까 weight와 feature를 곱한 것을 다 합친 것. 에프원에 할당되는 weight 원, 에프투의 피처 투에 할당되는 weight 투, 점점 점점 나아가죠. 결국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이 weight들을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근데 weight가 한 번에 구해지는 게 아니니까 계속해서 iteration을 해서 반복해서 끼워 넣기를 했죠. Gradient descent도 그렇고 K-means도 그렇고 이엠 알고리즘도 그렇고 뭐 알엘도 그렇고 모든 passive 알엘이든 active 알엘이든 Q-learning이든 몽땅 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W를 구하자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Q 이 값이 우리가 지난 공식으로서 업그레이드 했었잖아요. 이 공식으로 업그레이드, 업데이트 계속 해줬었죠. 그래서 자기 갱신, self upgrade를 했었는데 그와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이제 W 값도 앞으로 갱신을 해 나가게 될 겁니다. 이 과정 우리가 앞으로 굉장히 자주 보게 될 텐데 뭐 여튼 어, 그렇습니다. 이, 이 팩맨 만드는 것은 버클리 수업, 버클리 대학의 씨에스 백팔십팔이죠. 거기서 바로 이어서 진행해 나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퀴즈입니다. 상당히 재밌는 퀴즈입니다. 자, State Generalization Function인데 어, F 함수, F 함수는 어, feature 원과 feature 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G function은 어, 에프원, 에프투, 에프쓰리로 구성되어 있는, 그죠? 그러니까 두 개의 function이 구성되어 있는 feature set이 다릅니다. 이 피처 에프원은 A 에이전트와 골 간의 목적지 간의 거리, A와 G 간의 거리. 그러니까 이 녀석 A와 목적지가 있으면 목적지, 특정 목적지 여기라 그러면 여기 간의 거리가 되겠죠. 그리고 F 피처 투는 어, A와 B 간의 가장 가까운 거리, 그러니까 에이전트와 bad guy, 가장 가까이 있는 bad guy와의 거리, 지금 같은 경우는 이가 되겠죠. 하나, 한 칸, 두 칸. 그죠?
그리고 F feature 쓰리는 어, bad guy와 goal, 목적지 간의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예시에 나와 있는 것이 이겁니다. 그러면은 에이전트와 bad guy 간의 거리 지금 현재 일이죠. 에이전트와 골 간의 거리는 이죠. Bad guy와 goal 간의 거리는 일이죠. 그죠? 지금 피처의 값들, 그 weight가 어떻게 주어진지 알겠죠? Weight가 지금 이 예시에서 보면은 에프원의 weight는 이, 에프투의 weight는 일, 에프쓰리의 weight는 일, 이, 일, 일이 되죠. 그죠? Weight는 그죠? 따라서 적어 놓을까요? Weight는 뭐 weight i는 이, 일, 일 되겠죠. 이거는 weight 일, weight 이, weight 쓰리 이 상태입니다. 그렇다고 할 때, 자, 그러면은 이 F 펑션의 관점에서 이것과 예시된 것과 같은 것은 A, B, C 중에 어떤 것인가? 그리고 G 펑션의 관점에서 같은 것은 어떤 것인가를 고르는 겁니다. 그죠? 지금 에이전트와 bad guy, 지금 다 이거는 그거예요. 일차원 공간입니다. 직선. 직선으로만 움직이는 상황이죠. 그러니까 지금 이차원 평면 상황을 가리, 가정하지 않은 가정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난 뒤에 F와 G 중에서 어떤 것이 더 합리적인, 더 효율적인, 더 효과적인 어, function이 되느냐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이 팩맨을 만든다고 한다면 더 유용한 것이 어떤 것이냐, F냐 G냐 하는 거죠. 그것이 퀴즈입니다.